엄마 죄송한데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새벽을 여는 소리 깡깡의 깡깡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명절이 되면 항상 되게 촉박하게 명절을 보내는 편인데요. 부모님도 촉박하게 추석을 보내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은 옛날부터 전을 사서 데우는 식으로 명절을 보냈었는데요. 그러면 마켓컬리에서는 이런 전들을 판매하지 않나 싶어서 검색을 해봤더니 명절에 딱 맞는 전들을 판매하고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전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깡깡! 짠! 제가 준비해온 제품은 미자 언니네라고 하는 브랜드의 세 가지 전을 준비해서 왔습니다. 명절에 가장 많이 먹는 전 중에 하나죠. 꼬치전, 그 집의 음식의 요리 수준을 볼 수 있다고 얘기하는 동태전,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고기가 가득 들어간 고기 깻잎전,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서 왔고요. 요리연구가 선미자 선생님께서 연구하고 개발한 브랜드로 모든 전을 기계 없이 손수 붙여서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가격대가 조금 높은 게 단점이고요. 하지만 맛은 정말 좋다는 게 전반적인 후기이기 때문에 크게 전을 많이 부치는 집이 아니라면 가족끼리 부칠 수 있는 용도로는 제가 볼 때 딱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동태전과 꼬치전은 팔천오백 원, 그리고 고기가 들어간 고기소 깻잎전은 구천삼백 원입니다. 해당 제품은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간단하게 돌려 먹거나 아니면 후라이팬에 데워서 먹으면 되는 제품인데요. 제가 절반은 에어프라이어, 그리고 절반은 자이글에 한번 조리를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저번에 마켓컬리 백 원 첫가 이벤트 때 구매했던 그리들 기억하시죠? 거기에 구워보도록 하고요. 조리를 하기 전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동태전입니다. 손가락 두 개만한 크기 정도로 만들어져 있고요. 개수는 여덟 개 들어있네요. 꼬치전 한번 보겠습니다. 꼬치전 보니까 진짜 명절이네요. 맛살과 대파, 고기가 끼워져 있고요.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깻잎전은 안쪽에는 돼지고기랑 두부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여섯 개네요. 반은 에어프라이어에 반은 그리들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글 그리들 준비해서 왔고요. 사실 이거를 소고기를 한번 구워서 먹어봤어요. 진짜 너무 좋은 거 있잖아요. 혹시나 자이글 그리들 구매하실 분들 계시면은 마켓컬리에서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을 맨손에 구울 순 없잖아요. 이거 저번에 저희가 배송비 아껴템으로 소개했던 제품이거든요. 요거 착용하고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장갑을 모두 착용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되게 많이 기름져서 없이 구워보려고 하고요. 두 개씩 가지고 왔거든요. 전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지글지글지글 하면서 되게 잘 굽히고 있는데 기름이 많이 나와서 기름 쓸 일 없을 것 같은데요? 오래된 기름 쓰면 그 집안에 퍼지는 그 찌든 기름내? 그런 기름내가 하나도 없고 되게 깔끔해요. 기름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어, 배고프다. 진짜 맛있게 익었어요. 야, 이 정도면 진짜 명절 음식 아니에요 그냥? 에어프라이어도 지금 다 된 것 같아서 두 개를 같이 놔두고 맛을 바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제품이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에 십 분을 돌려서 만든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자이글 그리들로 일 분 삼십 초 정도 데웠는 제품입니다. 먼저 에어프라이어로 돌린 명태전부터 먹어볼게요.
안에 살이 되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어요. 간이 많이 강하지 않아요. 계란물에다가 맛소금을 살짝 입혀서 부친 정도? 단점이 하나 있네요. 끝이 되게 바삭바삭하게 과자처럼 변하는 거. 이건 좀 에어프라이어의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이번엔 자이글에 구운 동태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엄마 죄송한데요. <laughs> 이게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진짜 집에서 수제로 구운 맛 나요. 에어프라이어 때보다 조금 더 짠맛이 더 나요. 데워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다음은 꼬치전. 사실 제가 꼬치전을요 못 먹어본 지 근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파가 아삭아삭하게 잘 씹혀요. 고기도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갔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 맛살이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니까 살짝 맛이 좀 그렇네요. 다음은 자이글에 조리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 맛살이 원래 간이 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맛살에서 좀 짠맛이 튀기는 하는데 많이 느껴질 정도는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동태전이 조금 더 맛있고요. 어 근데 꼬치전도 진짜 어, 너무 맛있는데 나 진짜 이거 어떡하지? 마지막으로 고기소 깻잎전입니다. 끝이 지금 꾸이꾸이처럼 많이 바삭해져 있어요. 고기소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죠. 일단 깻잎향 좋아요. 깻잎이랑 겉에 계란물이랑 이제 분리가 되거든요. 얘는 이렇게 지금 분리가 돼요. 바깥이 바삭바삭해서 이 맛을 좋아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자이글에 조리한 고기소 깻잎전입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니까 속에 있는 육즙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와, 자이글은 딱 씹었을 때 육즙이 꽉 터지는 게 다른 음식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은 자이글 쪽입니다. 제 취향에 그냥 가깝게 조리법을 말씀드린 것 뿐이고요. 전체적으로 맛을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동태전이 정말 맛있고, 깻잎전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고기 소를 넣어서 만드는 깻잎전 우리가 잘 안 해먹잖아요. 누군가를 대접하고 싶을 때, 그럴 때 구매해서 먹으면 어떨까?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자 언니네에서 판매하고 있는 고기소 깻잎전, 꼬치, 그리고 동태전까지 세 가지 전을 먹어보고 맛에 대한 평가를 해보았는데요. 미자 언니네 브랜드 자체가 수제로 모두 다 만들고 요리연구가 명인 선생님께서 만드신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뭐 적게는 일 점 삼 배, 많이는 일 점 오 배만큼 비싸요. 맛만으로 딱 따졌을 때는 냉동식품이라는 거를 얘기를 안 해주면 전혀 모를 만큼 퀄리티가 뛰어났다 생각합니다. 혹시나 다른 전들도 한번 먹어봐라, 요즘 냉동식품들 다 다르다 생각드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냉동식품 브랜드를 한번 추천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먹어보고 개인적인 의견을 다시 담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가오는 추석 가족들끼리 소소하게 전도 부쳐 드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되세요. 아직 저기 조금 남았잖아요.
다 드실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왜요? 걱정돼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laughs>